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지니라. 이곳에서 낳은 자녀와 이 땅에서 그들을 해산한 어머니와 그들을 낳은 아버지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오니 그들은 독한 병으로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며 묻어두지 않아 지면의 분토와 같을 것이며 칼과 기근에 망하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초상집에 들어가지 말라. 가서 통곡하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지 말라. 내가 이 백성에게서 나의 평강을 빼앗으며 인자와 사랑을 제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큰 자든지 작은 자든지 이 땅에서 죽으리니 그들이 매장되지 못할 것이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겠고 자기 몸을 베거나 머리털을 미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 죽은 자로 말미암아 슬퍼하는 자와 떡을 떼며 위로하는 자가 없을 것이며 그들의 아버지나 어머니의 상사를 위하여 위로의 잔을 그들에게 마시게 할 자가 없으리라. 너는 잔칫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앉아 먹거나 마시지 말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를 내가 네 목전 네 시대에 이곳에서 끊어지게 하리라. 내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에 그들이 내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심은 어찌 됨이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죄는 무엇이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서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음이라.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야로 다른 신들을 섬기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부모를 떠난 아이는 잠시 동안은 자기 마음대로 하고 그게 정말 행복할 수도 있고 자유로울 수도 있고 즐거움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부모의 어떤 사랑과 돌봄이 없기 때문에 그 아이의 생활은 정말 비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은 똑같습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된 존재, 인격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해야 하는 존재로 지음을 받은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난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마지막은 비참할 뿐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에서 악인의 결말이 어떠한가, 우리가 그것을 살피면서 우리가 또 교훈을 받기를 바랍니다. 먼저 이 절을 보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가족을 만들지 말라고 명령을 하세요. 이 절에. 결혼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녀도 두지 말라.
이것은 비유에 의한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먼저 만드신 공동체가 뭡니까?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가정을 만드셨어요. 가정. 제일 먼저 만든 공동체. 가정은 하나님의 사랑, 돌봄, 번성이 제일 잘 드러나는 사랑의 공동체가 가정이에요. 행복을 공유하는 축복의 터전이 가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부모의 품을 떠난 아이처럼 고통스럽게 된다. 하나님과 관계를 거부하고 나 혼자 살래, 나 혼자 잘할 수 있어, 독립한 존재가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려 버렸기 때문에 가정을 얻을 수 있는 행복도 사라진 거예요. 하나님의 재앙이 이스라엘 땅에 임합니다. 유다 땅에. 그 땅에서 결혼하거나 자녀를 낳지도 말라고 명하십니다. 왜요? 하나님 없이는 복된 가정을 이룰 수 없기 때문에. 곧 닥칠 재앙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죽고 가정이 풍비박산 날 것이기 때문에 결혼도 하지 말고 자녀도 낳지 말라. 악인의 결말이에요. 하나님을 떠난 악인은 결국은 가정도 파괴된다. 사랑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나면 심판과 환란으로, 환란으로 비참해질 뿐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오 절에 보면 초상집에 가지 말라고 하세요. 이게 무슨 말일까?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떠나면 평강, 위로, 애통 이런 것조차도 사라진다. 스스로 자기 인생의 주인이 돼서 힘겨운 인생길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사랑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나면 우리 인생에 정말 소중한 사랑도 사라지고 평강도 사라지고 이게 저주고 이것이 재앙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사랑과 평강이 떠나고 나서야, 사라지고 나서야 그게 얼마나 큰 하나님의 축복이었는지 뒤늦게 깨닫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서로를 위해서 울어주는 것도 위로하는 것도 사라지는 거예요. 왜 잔치집에 가지 말라? 가서 뭐 위로할 수도 없고, 아, 상가집에 가지 말라, 초상집에 가지 말라는 거예요. 서로 다 지금 초상집인 거예요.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이렇듯이 하나님을 떠난 자는 더 이상 하나님의 평강도 없고 위로도 없고 자신을 위해서 진심으로 울어줄 사람도 없어지고 깊이 있는 사랑을 맛볼 수가 없게 된다. 그래서 비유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초상집에 가지 말라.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과 위로가 없는 세상에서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초상집에서 울어줄 사람이 없고 위로해 줄 사람이 없고 공감해 줄 사람이 없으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그것이 악인의 결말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도 인생들은 어리석게 하나님을 떠나려고 한다. 여러분, 진실한 사랑만이 인생에 의미를 가져다 주고 위로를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비유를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세요. 팔 절에 보면 이번에는 초상집이 아니라 잔치집에 가지 말아라. 정반대로 잔치집에 가지 말아라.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피곤한 인생길에서 기쁨도 주세요. 낙을 주세요. 고통을 잊을 시기를 주셔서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또 박수치면서 잔치할 수 있는 복도 주셨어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천국으로 가는 이 세상의 순례길에서 가시밭도 있지만 안식을 누리고 재충전할 수 있는 잔치도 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그 하나님을 떠난 인생에게는요, 이런 하나님의 은혜로 주시는 잔치가 없다. 뭐 자기 힘과 노력으로 간신히 간신히 획득하는 뭔가 얻는 전리품들이 있겠죠. 사실상 그것도 하나님이 주신 거지만, 허락하신 거지만. 그런데 그것조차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감사할 줄 모릅니다. 내가 잘나서 얻은 줄로 착각하고 살아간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베푸시는 축복의 잔치요? 없습니다. 그게 악인의 인생이다. 진정한 진리 안에서 누리는 즐거움, 기쁨, 이런 삶이 사라지게 된다. 악인의 삶이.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요, 당장은 뭔가 얻을 수 있는 것 같고, 당장은 뭔가 기쁜 것 같고, 웃을 수 있는 것 같고, 그러지만 그것이 잠시뿐이고, 곧 그 모든 즐거움이라고 했던 것, 기쁨이라고 했던 그 모든 것들은 순식간에 사라질 뿐이다. 이것이 악인의 결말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레미야와의 대화를 통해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혼하지 말고, 자녀를 낳지 말고, 초상집에 가지 말고, 잔치집에 가지 말고, 이것이 악인의 결말이다. 그렇다면 그 원인이 도대체 어디서 왔을까?
이스라엘의 죄는요, 하나님을 떠난 데 있어요. 하나님을 버린 데 있어요. 그것을 시작으로 앞에서 말씀한 이런 안타까운 결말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고 구원 백성으로 선택하셔서 삼으시고 약속의 땅인 가나안을 선물로 주셨어요. 기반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충성하면서 하나님과 관계 가운데서 살아가기를 원하셨어요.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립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깁니다. 다른 우상을 섬겨요. 하나님을 버렸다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베풀어진, 하나님이 베푸신 모든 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게 아니고 내가 얻은 거다라고 완전히 인정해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걷어차는 거예요. 스스로 자기 길을 가겠다. 내가 신을 결정하지 신이 왜 나를 결정하냐. 거의 이 수준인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배은망덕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정면으로 거스른 행위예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가 다 사라지는 거예요. 눈으로 보이는 결과가 뭡니까? 하나님이 주셨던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잖아요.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자기 힘으로 살겠다고 나서는 태도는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거부하고 똑같은 피조물을 내가 신으로 섬기겠다, 이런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게 되면 더 이상의 소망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정말 소문난 부자로부터 잔치에 초대받았어요. 홀로 식사 자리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이제 약 그 초대받은 잔칫날이 됐어요. 그 집으로 찾아갑니다. 정말 으리으리한 대문을 지나서 그 집안에 들어가니까 정말 아름다운 정원들, 별채들이 쫙 늘어서 있고, 안내를 받아서 드디어 안방에 들어가서 잔치상에 앞에 앉아서 잔치상을 받게 됐어요. 주인 내외가 상다리가 휘어지도록 많은 음식을 차려옵니다. 상위의 음식이 하나같이 뚜껑에 딱 덮여 있어요. 정말 이 손님은 기대에 부풀어서 이제 뚜껑을 딱 열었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일이에요? 정말 값비싸고 화려한 접시에 담긴 생선은 정말 가난한 사람도 쳐다보지 않을 만큼 형편없는 생선.
공깃밥 뚜껑을 딱 열었습니다. 공기에 담긴 밥은 새까맣게 타 있어요. 그동안 주인이 보여줬던 그 으리으리한 집과 정원과 대골 같은 집을 생각하니까 이제 손님은 더 화가 치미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예화에서 우리 신앙생활은 이렇지 않은가를 살펴봐요. 우리 신앙생활. 멋진 예배당, 정해진 시간에 드리는 예배, 정말 멋진 찬양단이 부르는 찬양, 이런 것들 다 있어도 무언가 하나 빠져있는 것이 아닌지를 우리가 살, 살펴봐요. 무언가 하나 빠져. 말씀이 선포될 때도 드러납니다. 영화 관람을 하러 가도 오 분 전, 십 분 전에 미리 도착해서 영화를 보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데 얼마나 바쁜 일이 있는지는 모르지만 예배가 시작했는데도 도착하지 않고 있다가 문을 열고 들어오는 성도들. 그런 모습을 세상 임금이 본다면 어떤 마음을 품을까? 대통령을 만나러 가는데 십 분 전, 이십 분 전이 아니라 오 분 늦게, 십 분 늦게 들어가서 앉는다면 대통령이 그 사람을 어떻게 볼까? 그런데 우리가 예배하는 분은요, 역사상 존재했던 모든 황제의 뭐 대통령의 수상의 위엄을 다 합해도 비교할 수, 할 수조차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진실한 믿음으로 준비되지 않고 이 거칠애의 잔치상만 가지고는요, 하나님을 분노할 수밖에 없어요. 잔치에 초대받은 손님이 분노한 것처럼 아무리 으리으리한 예배당에 뭐 모여서 뭐 웅장한 찬양을 해도 진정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면 하나님은요, 그런 접대 폐하시고 잔치 그치게 하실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제사 다 드렸습니다. 명절마다 시기 맞춰서 제사 다 드렸어요. 예물 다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결혼하지 말아라. 자녀를 두지 말아라. 상가에 가지 말아라. 잔치집에 가지 말아라. 분노하신 거예요. 분노하신 거예요. 거칠애에 분노하신 거예요. 그게 악인의 멸망의 원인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한 자리로, 잔치로, 생명으로 이끌어주시는 기쁨의 근원이십니다. 그분을 떠나서는 우리는 행복할 수가 없어요. 악인의 종말이 진짜 이렇게 비참한 결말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잘 되는 것 같은데 그 결말이 비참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거 말고는 답이 없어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기쁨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기쁨을 얻을 수 없고, 위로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위로를 받을 수도 없고, 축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축복을 받을 수도 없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에 예레미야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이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결혼하지 말고 자녀를 두지도 말고 상갓집에 가지도 말고 잔치집에 가지도 말고, 이 말이 주는 의미를 우리가 꼭 기억하고 악한 길을 떠나서 버리고 정말 진실한 믿음으로 마음으로 하나님의 곁에 머물러 있어서 하나님의 곁을 떠나, 떨어지지 않도록, 멀어지지 않도록 늘 깨어 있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받고 기쁨을 누리고 축복을 받는 그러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